자, 먼저 여기가 관리 사무소입니다. 체크인 하는 곳이기도 하고요. 또 여기가 그 매점이기도 합니다. 그 매점이기도 한데 뭐 그냥 팔 거 다 팔고 그래요. 근데 요즘에 요런 게 유행이더라고요. 요렇게 그 뭐라 그래야 되지? 그 비비큐라고 해야 되나요? 그거를 따로 구워 먹을 수 있는 게 생긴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것도 무슨 다른 브랜드가 있는 것 같아요. 라벤타인가? 그 한마음 심청 캠핑랜드 거기도 무슨 한마음 그 정육식당이 있는데 그 매점 안에서 이제 고기를 팔고 여기 이런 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캠핑을 온 사람들도 뭐 고기를 사 먹을 수 있고요. 요것만 또 따로 이렇게 캠핑이 아니라 요 비비큐만 또 먹으러 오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대신 이제 그런 분들은 이제 여기 수영장을 이제 쓸 수가 있죠. 그 아이비. 그래서 들어오자마자 여기는 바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. 들어오자마자 관리사무소가 있어요. 그래서 한번 여기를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요. 아, 원래는 제가 걸어다니면서 엔간하면 하는데 여기 너무 커가지고 <laughs> 귀찮아서 차 타고 오늘은 이렇게, 원래 저기가 입구입니다. 그러니까 여기가 이렇게 차량을 등록을 하면은 이렇게 열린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어제 저, 제 차량은 등록을 안 했는데도 그냥 열렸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 들어와서 이제 저쪽으로 올라가면 바로 관리사무소 체크인하고 여기서부터 이제 A 사이트인 것 같아요. A 사이트가 이렇게 있고 이렇게 쭉 내려가면서 사이트들이 있습니다. 네. 저기는 이제 그 샤워실, 공동 주방, 화장실 이렇게 있더라고요. 여기가 다른 분들 리뷰를 보면 여기가 이거 여기가 제일 핫, 제일 좋은 데다. 왜냐면 이제 저 무려 자동문이거든요. 저 샤워실이. 그래서 뭐 여기가 제일 명당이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, 여기도 사이트, 여기도 사이트가 있어요. 쭉 이렇게 내려가면서 이렇게 사이트가 있습니다. 여기가 아마 C 사이트일 것 같고요. 네. 구획은 네. 여기가 이제 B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쭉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딱 내려오면 있는 게 여기가 E 사이트입니다. 요 두 개가. 그래서 저거는 그냥 쳐져 있는 것 같고요. 이렇게 세 개, 세 개씩 있어요. 그래서 데크, 블럭 데크 자리입니다. 이 블럭 데크에 대해서 호불호가 되게 있더라고요. 근데 저는 여기 가델 관광농원을 좋아하는 이유가 저 데크 때문입니다. 그러니까 나무 데크에 뭔가 약간 무조건 저는 데크를 좋아하는데 파쇄석이나 노지보다는 <clears throat> 근데 약간 저 시멘으로 된 뭔가 블럭 데크가 좀 치기는 어려워요. 처음에는 그 막 그 팩이 잘 딱 정해져 있거든요. 근데 나무 데크보다 나무 데크는 약간 저는 뭔가 뭔가 약간 습한 느낌이 좀 있거든요. 근데 이 저기는 요 데크는 저는 좀 잘 때 평평하고 그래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반대편에 수영장이 있는데 저게 이제 그 우리는 우리 가족은 저기를 도라에몽 수영장이라고 그러거든요. 그 도라에몽 같은 게 있어요. 애들이 지금 장난이 아닙니다. 아침 아홉 시부터 하는데 뭐 사람들이 바글바글 합니다. 정말 여기 많이 오는 것 같아요.
그리고 여기 돌면 여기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자리. 저는 항상 여기서 주로 앉아가지고 저 수영장에서 수영하는 애들도 좀 보고 이제 뭐 쉴 때가 많아요. 저기가 또 그늘이 많이 지거든요. 그래서 여기가 이제 이 사이트, 저희는 이번에 여기 이 사이트에 지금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요게 저희가 원래 보통은 저 F 사이트에서 많이 하는데 요 이 사이트 이번에 하는데 너무 좋은 게 여기 바로 앞에 그 쓰레기통이 있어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쓰레기통을 준비해, 우리가 봉지를 따로 준비를 해놨는데 그거보다 그냥 바로 여기다가 그냥 갖다 버리면은 더 빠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사이트 바로 건너가면 여기부터는 작은 다리가 여기 있고 개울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화장실이 있고 저기에 그 개수대가 있어요. 저기 전자레인지나 이런 게 있는데 예전에는 이게 건물 형태가 아니었거든요. 근데 이게 건물 형태로 이렇게 이제 됐더라고요. 여기가 이제 F 사이트. 오늘 이제 단체 캠으로 온 것 같아요. 어제 우리 와이프가 새벽에 막 세 시까지 사람들 떠들어가지고 가서 한마디 했거든요. <laughs> 저는 그냥 화장실 갔다 왔는데 우리 와이프가 한마디 했어요. 근데 이분들도 그냥 떠들라고 한 게 아닌 것 같고 새벽이라 그냥 소리가 싹싹 들리는 것 같아요. 여기도, 여기부터는 이거 제가 잘 몰라요. 아, 여기도 블럭 데크네. 어, 여기도 좋다. 여기도 되게 한가해 보이네요. 한산해 보이네요. 사실 이 위로 제가 올라가 본 적이 없어서 오늘은 차 타고 한번 올라가 보려고 하는 겁니다. 여기도 있고요. 어디로 가야 되지? 올라가 볼까? 와, 이거 뭐야? 무슨 꽃이지? 이게 목련인가? 어... 아, 여기 사이트도 괜찮네요. 아, 여기는 뭔가 벽에 딱 둘러쳐져 있는 느낌이 딱 드네. 프라이빗하게 그런 느낌이 드는 사이트가 있네요. 네. 어, 여기에, 아, 여기에도 수영장이 있어요. 맞아. 여기에도 저렇게 수영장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저희가 여기서도 많이 왔었고, 음, 요게 이제 뭐 개수대나 화장실 이런 것 같아요. 네. 그래서 아, 이렇게 나가는 거구나. 아, 여기 수영장에도 사람들이 되게 많네. 아, 여기 위에 또 만들어졌네? 이게 저희가 처음에 왔을 때는 여기까지는 없었던 것 같았거든요. 와, 이거 어디까지 만드는 거야? 아, 여기도. 그러니까 저는 여기 가델 관광농원이 좀 좋아하는 이유가, 그러니까 한 개 그 영역이라고 그러잖아요. 뭐 이, 이 영역, F 영역이라고 그러나? 뭐 거기에 몇 번 몇 번 이런 게 그냥 막 다 따닥따닥 있지가 않고 이렇게 좀 영역별로 퉁퉁 튀어, 뛰어가지고 이렇게 딱딱 몇 개씩 붙어있는 느낌? 그래서 약간 여유롭고 좀 뭔가 그, 어, 넓은 느낌이 들어요. 프라이빗한 느낌이 들어요. 어, 여기 수영장을 또 만들고 있구나. 아닌가? 와, 이게 뭐야? 나 물어봐야겠네. 어, 어, 이쪽으로 가면은 안 되나? 한번 가볼게요. 저 차가 있으니까.
우와, 우와, 아우, 어, 여기도 사이트가 있네? 뭐야? 어디로 온 거야 지금? 네, 여기도 지금 사이트가 있습니다. 야, 여기 좋네. <gasps> 여기 대박이다. 와, 여기가 완전히 산속 느낌이 드네. 아, 이렇게 안 나오는구나. 아, 여기가 완전 꼭대기인 것 같습니다. 근데 여기는 파쇄석 데크는 아니네요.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있고, 어, 아, 여기는 캠핑카들이 있네? 여기 캠핑카 전용인가? 음, 계속 여기를 확장하시는 것 같아요, 이렇게. 아, 이 트램폴린이 여기 또 있는데, 이 트램폴린이 저쪽 그 관리사무소 앞에도 있거든요. 되게 많아요. 근데 애들이 많이 하진 않네요. 수영장에서 수영하는 애들이 너무 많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.